네, 어서 들어오세요. 잠시만 기다립시다. 자, 여러분들 지난주에는 뭐 아시겠지만 제 사정으로 인해서 못했고 이번 주에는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모세 이야기까지 좀 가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시면서 자꾸 읽으시면서 이 이름들이나 그 의미나 이런 내용들을 자꾸 떠올리시면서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들이 더욱더 기억이 나고 또 성경을 보는 이 눈이 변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배움으로 해서 끝나지 말고 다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가를 떠올리면서 사셔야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장해 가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속사의 개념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데 이때에 인간이 실패하거나 때로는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따라가기도 해요. 이러한 반응 속에서 하나님께서 끝끝내 실패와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이때에 지금 우리가 인물 통해서 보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실 때 그 대표적으로 맺으시는 그 인물들 있잖아요. 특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그 언약이 계속 이어져 가기 때문에 지금 이 인물을 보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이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게 첫사람 아담의 타락부터 출발을 했던 거예요. 첫사람 아담이 타락했고, 그래서 그러나 타락했으나 하나님께서는 또 그 안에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 모습은 결과적으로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질 완성된 그때 모형적인 그림이기도 한 거예요. 사실 이 내용이 성경에서 반복되고 있고 오늘 모세의 이야기 속에서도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특별히 우리가 심판이라고 할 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두렵고 뭔가 이런 것만 생각하지만 우리 믿는 자, 믿게 된 자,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새롭게 하시는구나 라는 관점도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건 세상의 죄악이 관영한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했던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세속화되는 것, 이런 것까지도, 그래서 그거를 회복시키는 과정 속에 있는 게 심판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시다 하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방주 그리고 갈상자 속에 있는 모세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시고 막 이런 내용들이 다 심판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다 담겨져 있다라는 거 우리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세 이야기를 이 이미지 속에서 그리시면서 따라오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언약을 맺으셨죠. 그리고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으로 그 무지개를 약속으로 주셨단 말이에요. 그 징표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후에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뭐해요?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 도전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자기 왕됨, 자기가 신으로 섬기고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있더라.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때에 뭐 하셨더라? 오래 참고 기다리시더라. 그래서 지난주에 배운 말씀의 내용대로 하자면 뭐예요? 오래 참고 기다림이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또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오래 참고 기다림이라는 훈련을 해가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믿음은 사실 오래 참고 기다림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시고 다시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이웃에게, 우리 쉽게 말하면 우리 자녀들에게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 해주는 거예요? 오래 참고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기다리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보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펼쳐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펼쳐서 누구에게 언약을 맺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어주시면서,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언약, 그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고, 이때에 노아에게는 보여주셨던 그 언약의 징표였던 무지개가 이제 할례라는 모습으로 오고, 그게 훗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할례 받으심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그것이 이제 예수 믿음으로 우리는 마음에 할례 받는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그래서 사실 우리는 믿음이 우리의 언약의 증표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음의 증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할례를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가